트레일러닝 입문자들이 제대로 트레일러닝 뽕을 맞을 수 있는 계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여러 계기 중에 하나가 바로 좋은 트레일러닝 대회와의 첫 마주침, 첫 만남인데요. 이제 저는 한 삼 년차? 삼 년차 트레일러너로서 특히 작년에 나름 많은 대회를 경험을 했고 또 대회 당일 다른 일정으로 참석은 못했지만 저희 크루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었던 대회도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도 곁에서 함께 경험한 입장에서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트레일러닝 대회건 간에 십 킬로미터급 종목 이런 거는 비추를 드립니다. 그냥 입문할 때 맛보기용으로 한 번 경험하는 것은 좋은데 장거리 경험에서 얻을 수 있는 어떤 기승전결 그런 과정에 대한 그런 감동이 없어요. 재작년 말인가? 어, 모 지방에서 어떤 트레일러닝 대회가 있었는데 이게 초반에 로드가 팔 킬로미터가 나오고 후반에 깔짝 팔 킬로미터 갑자기 산이 나오는 이런 대회가 있었어요. 정말 이거는 그냥 하루가 낭비된 것 같은 그런 아무런 감흥이 없는 대회라고 느꼈거든요. 당시 그건 저뿐만이 아니라 제 주위의 트레일러닝 동료들이잖아요, 다들. 이 대회 나갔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시는 이런 식의 대회는 안 나간다고 했었거든요. 씨피도 마킹도 코스도 딱 만 원짜리의 대회였고 그래서 대회 출전비가 만 원인가 그랬습니다. 이게 지방까지 왔다 갔다 하려면 하루를 풀로 써야 되고 특히 이 대회를 위해서 대회 전부터 팀원들과 참가를 위해서 여러 과정들을 함께 준비해온 그런 시간과 노력들이 있었잖아요. 참가비 몇만 원이 아쉬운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날만큼은 어떤 트레일러너의 축제라는 설레임과 기대감 가득한 그리고 그것들이 실현되는 특별한 하루가 되었어야 하는데 하루가 허무하게 사라져버린 느낌? 내가 시간과 비용을 들여 참가하는 트레일러닝 대회라면은 진정한 트레일러닝은 최소 삼십 킬로미터부터 자기 자신에 대한 도전과 승리, 또 설사 실패한다 하더라도 도전한 나 자신에 대한 성찰, 이런 부분들 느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좋은 대회를 골라서 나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가장 좋은 대회는 트레일러닝의 정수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야, 이런 게 트레일러닝 코스구나, 내가 이걸 완주해냈구나, 그런 느낌을 주는 대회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대회는 결국 트레일러너들의 인사이트와 트레일러너들이 원하는 니즈, 이런 것들을 잘 연구하고 이를 디테일하게 잘 설계하고 구현해낸 뭐 코스 디렉팅 능력뿐만 아니라 이걸 제대로 supporting할 수 있는 운영 능력이 검증된 대회라고 할 수 있겠죠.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첫 론칭을 했던 태백어셈블트레일 대회, 정말 코스가 환상적이었던, 하지만 난이도가 그렇다고 아주 어렵진 않지만 트레일러닝에 즐겁게 트레일러닝 할 수 있는 모든 요소가 다 갖추어졌던 그런 태백어셈블트레일 대회, 장수트레일레이스, 이 두 개의 대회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내가 trail runner로서 트레일러닝 대회를 제대로 느껴보고 싶다면 반드시 꼭 나가보셨으면 하는 대회이고요. 아마 장수 같은 경우는 이제 나가고 싶어도 바로 조기 마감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방에서 하는 로컬 대회인데 뭐 로컬 대회 특성상 뭐 대회의 웅장함이나 규모감, 화려함 이런 부분들이 메이저급의 어떤 마라톤 대회나 또 제대로 지자체나 언론사 후원 주최라는 대회보다는 저는 그렇게 느끼지 않았지만 상대적으로 좀 초라해 보일 수도 있어요. 코스 설계하고 보급, 마킹, 스태프 운용 이런 요소들을 놓고 본다면 매우 좋은 평가를 얻었던 대회이고요. 특히 장수트레일레이스 같은 경우는 그 참가자들이 어떤 그런 깨알 같은 요청사항이나 를 허투루 흘리지 않고 바로바로 최대한 빠른 시간에 피드백을 주시는데 올해 사월 육일 날 이미 이십 킬로미터, 삼십팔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이렇게 세 가지의 거리 종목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태백어셈블트레일 대회는 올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올해도 개최한다면은 저는 경관이 주는 힐링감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대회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고의 트레일러닝 코스라고 격찬을 했던 코리아 오십 케이. 이제 코리아 오십 케이는 올해 사월 이십칠일 날 오 킬로미터, 이십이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이렇게 세 종목이 개최가 되는데요. 작년에는 대회 날 비가 와가지고 비 때문에 뭐 안전 문제 이런 걸로 대회 때 말이 좀 나왔어요. 트레일러닝 자체가 자연을 있는 그대로 달리는 거고 사람의 인력을 가지고 완벽하게 컨트롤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낙엽, 뭐 미끄러운 진흙, 또 절벽, 뭐 산에다가 우리가 펜스 치고서 길 깔고 달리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이게 이제 특정의 참가자, 특정의 출전자에게만 불리한 게 아니라 모두에게 같은 조건이라면은 저는 트레일러닝 대회에서 돌발 상황에 대한 기상악화에 대한 다소의 어떤 안전 문제 이런 것들은 참가자라면 좀 감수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기상악화나 돌발 상황을 대비한 안내나 안전요원의 추가 증원 배치, 대응 매트릭스 같은 게 있다면 더 좋겠죠. 코리아 오십 케이는 정말 제가 뭐 제 유튜브 영상에도 올라와 있지만 되게 코스가 어렵지만 뭔가 버라이어티한, 그래서 일반 산악지형부터 정글의 느낌, 흙, 막 급경, 갑자기 나오는 급경사 이런 되게 다양한 요소들이 있는데 이게 그냥 고통스럽게 생각하자면 고통이지만 그냥 트레일러닝의 어떤 정수를 느끼고 아, 트레일러닝 코스란 이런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는 저는 사실 코리아 오십 케이가 가장 코스 설계만으로는 완성도가 높은 그런 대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장수트레일하고 그래서 코리아 오십 케이하고 약간 코스 느낌이 비슷합니다. 코스 디렉팅이 제가 잘 된 대회다, 좋은 대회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천혜의 어떤 지형적, 자연적 조건 때문에 이 코스 자체가 그냥 환상의 트레일러닝 코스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코스를 이미 이전에 수십 번, 수백 번 답사를 하면서 어떤 러닝에 대한 적합도에 따른 어떤 주로의 컨디션, 그리고 거리에 따른 뭐 반환점이나 경유점, 보급소의 위치, 또 마킹, 스태프의 배치 이런 부분들이 잘 고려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코스 디렉팅이 좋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과정이 전혀 없이 날림으로 막 급조된 대회들이 있어요. 근처에 야무산이나 막 껴서 한두 번, 두세 번 답사하고 바로 이걸 뭐 트레일러닝 대회라고 하는 그런 경우나, 이제 이미 이전에 이제 만들어진 둘레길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냥 거저 이미 설계된 코스, 뭐 마킹도 안 하고 인력도 제대로 배치 안 하고 보급도 뭐 형편없고, 이 코스에 대한 완주 경험 그 자체가 하나의 훈장처럼 출전하는 대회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표적인 대회가 지리산 화대종주 사십팔 킬로미터 대회인데요. 이 대회는 오월하고 팔월에 두 차례가 열려요. 그리고 대회사 측에서는 오고 가고 왕복버스 지원해주고 배번, 뭐 티하고 이제 팬티 이런 기념품, 또 피니시 지점에서 음료수하고 밥 제공하고 메달도 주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대신 시작부터 끝 지점까지는 무보급, 무급수, 무인력, 또 마킹 없는 서바이벌 생존 방식으로 완주를 해야 되는 대회거든요. 이 대회에 되게 욕하는 사람도 많고 나가지 말라고 하는 사람도 많은데, 이게 대회비 십만 원을 생각하면은 조악하더라도 기념품이나 메달, 또 뭐 교통비, 식대로 퉁친다고 생각하면은 비싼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만약에 화대종주를 한다 하더라도 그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니까 일 년 정도의 트레일러닝 장거리 경험이 있는 숙련자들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 대신 기존의 대회, 다른 대회처럼 그런 기대감은 가, 갖지 마시고 그 트레일러닝 베스트에 빠방하게 먹을 거 챙겨서 각자 도생을 해야 되는 대회니까 빠방하게 챙겨서 가시는 거. 그리고 초보자들에겐 비추하지만 거제 오십 케이나 거제 백 같은 경우도 약간 그런 코스에 대한 상징성을 가진 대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거제 백을 하지 않은 자 뭘 논하지 마라. 대신 그렇다고 거제 대회가 화대종주처럼 뭐 보급이 없거나 급수가 없거나 마킹 없고 이런 대책 없는 그런 대회는 아니고, 로컬 대회로서의 기본적인 요건은 갖춘 대회. 뭐 한 번은 뭐 경험을 위해서 출전했으면 좋겠다. 울주트레일나인피크, 그런 상징성을 갖고 있는 대회죠. 작년에 드디어 오 픽을 처음 경험했는데 파이브 픽 같은 경우는 달리기 좋은 구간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트레일러닝 코스로도 참 괜찮았어요. 세븐 픽이나 나인 픽 같은 경우는 저는 경험을 못했지만 이제 거의 등산 수준의 걷는 대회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국내 대회 그 백 킬로미터급 대회의 끝판왕은 뭐 영알 나인피크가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영알 대회는 항상 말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그것과 크게 상관없이 올해는 뭐 상징적으로 영알 나인피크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 트레일러너와 로드러너들이 아우러져서 축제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대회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운탄고도 스카이레이스, 접수령을 넘기가 가장 어려운 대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 대회는 보통 이제 일 박 이 일 가서 약간 여러 크루들의 합동 엠티 같은, 그러니까 축제처럼 즐기다가 오는 대회이고, 트레일러너보다 로드 러너들한테 트레일러닝을 경험시켜주는 느낌들이 조금 더 강한 그런 느낌? 대회하고 상관없이 오고 가고 체류하고 이런 데 소요되는 에너지가 더 크고 또 접수량 자체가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굳이 제가 이거를 막 광클릭 접수까지 할 만큼 코스에 대한 매력이나 이 대회 자체가 저희 커리어에 크게 도움을 주거나 이런 대회는 아니어서 그냥 가면 가고 뭐 말면 말지 이런 느낌인데, 트레일러닝 초급자나 아니면 트레일러닝에 관심 있는 러너들이라면은 축제의 개념으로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회장의 규모나 퍼포먼스, 또 특히 그 사회자의 행사 진행력이 아주 굉장합니다. 정말 잘해요. 그러니까 그분 따라한다고 딱 보면 누가 봐도 그분을 따라하는 거야. 어설픈 아류 막 그냥 자기의 개성과 자기의 능력과 사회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다둔이나 동해 스카이레이스 같은 미니 시리즈 같은 대회들도 좀 파생이 되었는데, 동해 스카이레이스 같은 경우는 뙤약볕, 약간 민둥산 위에서 로드를 달리는 느낌이 더 강했고, 이 굿러너 대회는 또 특징이 있어요. 퍼포먼스나 사회 진행이나 이런 것도 뛰어나지만 스태프들의 태도나 표정 이런 거 보면은 스태프들의 열정이 가장 많이 돋보였던 그런 대회이기도 했습니다. 트레일러너들이 꿈꾸는 대회가 유티엠비잖아요. 이제 프랑스 몽블랑 샤모니에서 이제 유티엠비 백 마일, 대부분의 트레일러너들이 꿈꾸는 이 유티엠비에 출전을 하려면은 유티엠비 인증대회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작년부터 트랜스제주 대회가 바로 이 유티엠비 대회로 격상이 되었습니다. 제주도의 트레일은 관광객들의 하이킹 코스로 많이 다듬어지고 개선돼서 그런지 몰라도 이 코스 자체가 매우 젠틀합니다. 대부분의 산악 구간들이 잘 정비가 돼 있고 원초적인 산악지형, 자연 그대로를 달린다는 트레일러닝의 느낌보다는 인위적으로 정비된 둘레길을 달린다는 느낌들이 더 강했고, 이제 급경사나 극 uphill 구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매우 완만한 경사도로 서서히 올라가는 코스들이 많았고, 작년에 같이 달렸던 미나한테 이 uphill 언제 나와? 이렇게 몇 번 물어봤는데 지금 가는 게 uphill이야 라고 할 정도로 경사도가 센 곳이 많이 없었어요. 다운힐 할 때 그 현무암 너덜길 코스도 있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그 완주자의 기록을 보면은 기존 백 킬로미터 완주 시간보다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은 대부분 단축해서 들어올 정도로 아주 스무스한 코스였고, 백 킬로미터 코스 중에서는 가장 완만하고 쉬운 코스. 그 전년도만 하더라도 이제 그 트레일러닝 백 킬로미터 달리면은 그게 약간 하나의 훈장 같은 느낌이 되었는데, 트랜스제주 백 킬로미터 하면서 대거 백 킬로미터급 울트라 주자들이 배출이 되니까 이제 백 킬로미터를 달렸다는 게 훈장처럼 느껴지지 않는 그 울트라 트레일러너 인플레가 발생을 한 거예요. 이제는 백 마일을 해야 되나? 백 킬로미터 입문을 원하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트랜스제주 백. 제가 속한 그 저스트레일 크루 설문조사에서는 크루원들이 그 추천하는 대회 일 위로 선정된 대회이기도 합니다. 대회 규모가 너무 커지거나 참여자들이 많아지면은 돗대기 시장처럼 정신없고 팀원들하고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냥 한적하게 로컬 대회 하나 정해서 거기에 우리 팀원들 소풍 가는 기념으로 단체 출전하자, 이런 대회가 있는데 서울 울트라랠리에서 주최하는 서울 트레일런 대회가 그런 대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도 사월 달하고 십일월 달에 출전했고 올해도 사월 십삼일에 출전할 예정인데 총 참가 이제 인원 규모가 한 백에서 이백 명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대회는 십삼 킬로미터, 이십이 킬로미터, 삼십일 킬로미터, 사십삼 킬로미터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이 있는데 이십이 킬로미터는 답사로 또 삼십일 케이, 사십일 케이는 대회로 출전을 했었습니다. 소규모 대회예요. 여기 회장님도 연령대가 좀 되시고 스태프분들도 연령대가 대체로 높은 편입니다. 그 트레일러닝 선배님들이 많이 구심이 되는 대회이고, 동국이 형이 여기 이사로 계시다 보니까 동국이 형 때문에 그래도 여러 편의를 잘 봐주셔서 좀 미흡하거나 부족한 게 있어도 그게 엄청 큰 불만이거나 화가 되지 않는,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가 같은 느낌을 갖는 대회예요. 또 물론 여기 그 강우종 회장님도 트레일러너 러너들에 대한 배려심이 되게 좋은 분이세요. 그래서 저희를 항상 좋게 봐주시고 또 챙겨주시려고 하시고, 치열한 어떤 순위권 다툼을 위한 대회장의 분위기와는 다른 안락하고 편안함이 있는, 저에게는 약간 도심 속의 전원일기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대회. 약간 서울백 코스랑 많이 겹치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산도 겨-, 북한산, 뭐 인왕산, 북악 이렇게 이런 산들을 경유하는 코스인데 코스 난이도는 장난이 아니에요. 서-, 서울 트레일런 사십이 케이 코스가 저한테는 코리아 오십 케이 코스보다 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코스 마킹 자체가 좀 어렵거나 또 등산객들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코스가 훼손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또 내비게이션을 켜도 헷갈리는 구간들이 많, 많아서 알바를 많이 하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뭐 보급이나 이런 건 괜찮아요. 그냥 정기 훈련을 좀 제대로 빡시게 대회의 느낌처럼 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대회의 기본적인 요소들은 다 갖추어졌기 때문에 대회의 기분도 내고 또 이제 우리 친목의 장도 만들고, 그런 차원에서 이 대회는 앞으로도 저희가 안방 대회처럼 계속 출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약간 결은 다르지만 작년 칠월 달에 오에스케이에서 자체 대회로 백 명 정도의 규모로 진행됐던 오에스케이 백 마일 대회도 뭐 이런 대회 중의 하나였는데, 울트라 좋아하는 소수의 마니아들이 모여서 뭐 각자 도생 서바이벌 방식으로 서울 둘레길 백 마일을 완주하는 대회였거든요. 폭염 경보가 울리면서 중간에 백 마일에서 백 킬로미터로 이제 대회 거리가 변경이 됐어요. 백 마일을 그날 달리는 건 어차피 처음부터 무리라고 생각을 했고, 한 사십이 킬로미터만 갔다가 거기서 이제 씨피에서 맛있는 거 먹고 동료들하고 이제 내려와서 쉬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백 킬로미터로 바뀐다고 하니까 어, 백 킬로미터면 그냥 해볼만 할 텐데. 그래서 어쩌다가 완주하게 된 백 케이 대회 중에 하나가 되었는데요. 이 대회사에서 최소한의 어떤 판을 만들어주고 참가자들에게는 무제한 자율권 같은 것들을 주면서도 이제 말은 각자 도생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또 적시적절의 시기에 그 가뭄의 단비처럼 유-, 유지성 대표님이 짜잔 등장하면서 중탈하라는 악마의 유혹도 해주고 또 깜짝 보급도 해주시고, 아, 이런 식으로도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대회가 만들어질 수 있구나. 기존에 우리가 그냥 익숙한 어떤 대회의 포맷에 대한 패러다임 전환의 계기가 되기도 했던 그런 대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기 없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어, 홍보 자체가 이제 홍보력이 없거나 인지도가 없거나 그 이전에 검증되지 않는 신생 대회 같은 경우도 그럴 수 있고, 또 트레일 러닝으로서의 확실한 아이덴티티가 없는, 그러니까 코스 자체가 보면 이건 트레일 러닝 대회가 아니야. 이제 대회사의 증명된 무능함, 이 대회사 얘네들이 나오면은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 않고 거르게 되는 그런 대회가 있고요. 허위나 과장, 홍보 전과가 있는 그런 대회, 참가자들하고 절대 소통 안 하고 피드백도 없는 대회, 돈 주고 산 사람도 있는데 이걸 막 무료로 막 이제 무슨 이벤트, 인스타 이벤트라고 해서 막 참가자가 없으니까 막 남발하고 뿌리는 대회가 있어요. 대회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그날 하루 몇 시간을 소모하는 게 아니라 대회 전부터 그 대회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트레일러닝 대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마라톤이나 러닝에 비해서 트레일러닝 대회 수가 적기 때문에 원래 이 정도의 트레일러닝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는 시장이라면은 엔간한 대회들은 다 마감이 되어야 되지만, 그래서 마감이 되지 않는 대회는 다 그 이유가 있다는 거. 항상 사람들이 무슨 안 좋은 대회 이야기 나오면 화대종주 얘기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지리산의 화엄사부터 대원사까지 사십팔 킬로미터에 대한 코스에 대한 상징성이라도 있잖아요. 또 생각보다 이게 대회 출전 비용이나 이런 걸 따져보면은 이게 그 눈탱이 치거나 이런 대회는 아니에요. 다른 부분들이 미흡하더라도 어떻게든 한 번이나 두 번은 가게 돼 있고 그런 대회로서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죠. 트레일러닝 풀이 되게 작잖아요. 생각보다 작아요. 그래서 이미 이제 여러 대회를 경험했던 트레일 러너들과 어떤 공통적인 여론들이 형성됩니다. 아, 이 대회는 아니야. 저 대회는 아닌 것 같아. 저기 쟤네가 주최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오히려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까지는 대충 이렇게 해도 우리가 남이가 이런 식으로 친분이나 뭐 입으로 때우거나 유야무야 밍숭맹숭 어물쩡하면서 남의 탓으로 넘기고 책임을 지지 않는 그런 대회도 있습니다. 기본적인 어떤 시스템, 업무에 대한 프로세스조차가 구비가 되지 않았는데 돈을 받고 이런 식으로 대회를 한단 말이야? 라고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몇 번 목도를 눈앞에서 경험을 했어요. 어떤 마인드뿐만이 아니라 어떤 업무 진행 능력, 프로세스, 시스템이 하나도 갖추어지지 않았는데 어떻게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대회가 만들어지는 약간 그런 거 보면서 아, 이쪽 시장이 진짜 아직 성장하려면은 조금 더 많은, 어, 인고의 시간을 버텨야 하는구나, 그런 걸 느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트레일러닝을 즐기는 만약 여러분이라면은 상황과 여건이 된다 그러면은 좋은 대회 나쁜 대회 가릴 거 없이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런 대회들을 경험을 하면서 내가 나중에 조금 더 트레일러닝 어떤 레벨이 올랐을 때 내가 집중할 대회, 또 이건 내가 그냥 경험할 대회, 또 이건 내가 예의상 그냥 나가줘야 될 대회, 이렇게 대회를 선별하는 과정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회라는 게 내가 즐기고 있는 트레일러닝의 성장의 지표, 척도가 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격렬한 운동을 즐기고 있는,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나의 모습, 오늘의 나의 모습이 기억될 수 있는 하나의 장이잖아요. 제 인생 최고의 대회는 뭐 작년에는 이제 주최사가 언론사로 바뀌면서 소통의 문제나 뭐 스태프 운영 이런 문제 등으로 여러 가지 논란이 발생했던 서울 백 케이, 그 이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의 첫 백이었던 서울 백 케이가 저한테는 최고의 대회였어요. 제가 앞에서 언급드렸던 트레일러닝 코스로서의 매력이 넘치고 이런 코스는 아니에요. 막 초반부터 갑자기 막 북한산 급 up down 코스가 막 시작되고 반복되고, 또 인근의 도봉산도 그렇고 그 뒤에 나타나는 뭐 수락산이나 불암산, 또 마지막 로드 이십 킬로미터 이런 것들이 어쨌든 저한테는 저에게 첫 백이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체감 고통의 기억이 더 크기도 하고 거제 백보다 오히려 서울 백이 더 힘들고 지루했거든요. 작년에는 코스가 약간 좀, 어, 조금 더 쉬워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련된 운영력, 또 마킹이나 보급, 또 스태프, 현장의 분위기, 참가자들에 대한 존중, 이 모든 요소들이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대회들 중에서 가장 최고치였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메이저 대회구나 라고 할 만큼 외향적으로도 그런 느낌들이 강렬했고요. 조상희 총괄 디렉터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 대회에 대한 집중력이나 헌신, 그러니까 대회 전부터 중, 후까지 참가자 하나하나와의 어떤 깨알 같은 소통, 또 사후 조치까지도 정말 제가 아마 그분이 그 대회의 코스 디렉터이자 그 대회의 운영 총괄을 맡으셨던 분인데, 어쨌든 전 그분의 존재감이 어마무시했던 대회로 생각을 합니다. 정말 되게 멋진 분이셨어요. 멋진 대회 만들고 싶다고 한다면은 그분에게 많은 조언이나 자문을 구한다면은 이렇게 일하는 게 메이저 방식이구나라고 하는 걸 느낄 정도로 제가 이제 많이 느꼈던, 감동을 받았던 서울 백 케이 대회였습니다. 사실 작년에는 제가 서울 백 케이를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참여하지도 않는 입장에서 막 글을 남기고 이런 게 맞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엔간에선 제가 대회사나 이런, 왜냐면 어쨌든 대회사는 밥, 수익과도 관련된 부분이라서 제가 공개적으로 막 특정 단체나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제 어떤 밥그릇, 그 사람들의 밥그릇에 제가 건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뭐 그런 측면도 있지만 제가 서울 백 케이 대회는 정말 저에게는 최고, 최고의 대회로 기억됐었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는 좀 서울 백 케이가 그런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느꼈던 그런 대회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니까 소통이라는 게 한계가 있죠. 뭐 참가자들하고 무조건 소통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의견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적극적인 의견 개진자들이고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다 일리가 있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런 이야기들만 참고한다 하더라도 조금은 더 완성도 있고 또 많은 트레일러너들에게 사랑을 받는 대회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서울 백 케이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코스 안내나 뭐 코스 이야기도 해드리고 싶지만 사실 제 코스는 대회 한두 번 나간 거 가지고는 디테일한 기억은 다 사라집니다. 어떤 느낌 이런 것만 남게 되지, 뭐 고프로를 들고 제가 달리면서 기록을 했다 하더라도 이게 내가 처음 경험했던 코스라면은 그냥 보여드리고 그 자리에서 느끼는 게 전부인 거지, 다음에 다시 오면은 코스에 대한 느낌이나 평가가 또 달라져요. 트레일러닝 코스는 최소한 한 세네 번 이상은 가야지 뇌리에 박히는 것 같아요. 제가 드렸던 말씀들은 아, 트레일러닝 대회가 이런 이런 대회가 있고 저 사람은 이런 것들을 느꼈구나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 관계상 여기서 언급하지 않았던 대회들은 제가 나중에 상황이 되면은 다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올해는 이제 상반기에는 장수트레일레이스 삼십팔 킬로미터, 또 서울 울트라랠리 트레일런 삼십이 킬로미터, 아, 삼십일 킬로미터인가? 그리고 이제 코리아 오십 케이, 그리고 아직 접수 시작은 안 했지만 제가 작년에 설악 그란폰도 때문에 나가지 못했던 그 노스페이스 티엔에프 백, 이렇게 저는 나갈 예정이고요. 그냥 오에스케이 뭐 서울 둘레길 백 마일 대회 한다고 하니까 이제 이거 백 마일을 한번 서울 둘레길을 다시 한번 도전해 보는 거, 울트트레일 나인피크, 저 나인피크는 뭐 한 번은 그냥 도전 차원에서 해보고 싶습니다. 내지는 서울 백 케이, 제, 저의 첫 백 케이인데 첫 백에서의 제가 느꼈던 백 케이와 이제 백 케이와 백 마일을 경험했던 제가 다시 느끼는 서울 백의 어떤 느낌들을 알고 싶어서 이제 홍콩 란타우 대회 이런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하, 하나의 대회를 여러 번 도전해서 거기서 기록 경신하고 기록을 단축하고 그런 취향이 아니라 그냥 한 번씩 제가 가보지 않았던 길을 가보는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국내 엔간한 대회들은 다 이제 가봤잖아요. 그러니까 안 가본 코스, 갔던 데를 또 가서 또 달리는 거는 저한테는 약간 메리트가 없어요. 그건 제 취향과 성향상. 그래서 뭐 동료들이 우르르 같이 가자라고 해서 그런 차원에서 그냥 뭐 시간과 여건이 된다면 같이 갈 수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작년에 비해서 트레일러닝 대회에 대한 니즈나 욕구는 되게 상당히 현저히 떨어진 상황이고요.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입방정 때문에 동아 마라톤 대 동마를 제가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 마라톤 풀코스. 너 마라톤 풀코스를 나갈래? 아니면은 트레일러닝 백 킬로미터를 나갈래? 저는 마라톤 풀코스보다는 트레일러닝 백 킬로미터를 택할 것 같고요. 트레일러닝 백 마일을 나갈래? 마라톤 풀코스를 나갈래? 이런 질문이 오더라도 한참 고민을 하다가 아마 트레일러닝 백 마일을 나가게 되지 않을까. 중간에 그 기승전이 상당히 많이 다르다 보니까 트레일러닝 대회에서 느끼는 매력적인 요소들을 로드 대회에서는 아직까지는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또 로드 너무 힘들고. 트레일러닝 입문이나 초급자라고 한다면은 이 트레일러닝에 대한 뽕을 맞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트레일러닝 대회에 참가하는 거. 안녕.